안녕하세요 여러분, 희둥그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렇게 맨몸만 나타났는데요. 그동안은 뭔가 이렇게 소개해드리는 영상을 주로 찍었었는데 오늘은 한번 처음으로 제 개인적인 얘기를 해보려고 카메라 앞에 서게 됐습니다. 뭔가 4개월 동안 쉬고 와서 그런가 카메라랑 이렇게 아이 컨택하고 말하는 게 지금 조금 약간 어색하고 불안하고 좀 그런 게 있네요. 가끔 시선이 딴 데로 이렇게 가도 이해해 주시고 그러길 바라면서 우선 제가 4개월 동안 잠깐 사라졌었잖아요. 아무 말도 없이. 그래서 많은 분들이 계속 댓글 달아주셨어요. 가장 최근 영상에 언제 오시냐고 막 그렇게 여쭤보시기도 하고, 그 구슬 아이스크림 영상이 조회수가 좀 많이 나와서 구독자도 갑자기 많아지고 그랬었는데, 그런 게 부담스러워서 사라졌던 것은 아니고, 제가 사실은 이번 한 50일 정도 남았죠? 9월 달부터 프랑스에 가서 공부를 하게 됐어요. 긴 건 아니고 내년 2월에 돌아오는데요. 그래서 그거를 준비하느냐고 비자도 만들어야 되고 공부도 해야 되고 이런 이유가 가장 컸어서 유튜브를 할 만한 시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유튜브를 못하고 영상을 못 올리긴 했지만 뭔가 마음 한편으로는 많은 분들이 저를 기다리신 건 아니겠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그래서 단 한 명이라도 기다리고 계시면은 뭔가 죄송하다 이런 뭔가 찜찜한 마음이 계속 들었어요. 그래서 얼마 전에 그 토이스토리 전시회 다녀온 거 편집하고서 진짜 뭔가 엄청 죄를 씻어낸 것처럼 마음이 엄청 홀가분했었거든요. 제가 9월 달부터 프랑스에 가서 살게 됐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앞으로 그 유튜브도 약간 방향이 바뀔 것 같아요. 앞으로 쭉은 영구적인 건 아니지만 그거에 대해서도 많이 고민을 했었어요. 왜냐면 이거 구독해주시는 분들은 아마도 제가 사는 모습이 궁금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것보다는 귀여운 거 보고 처음 들어오신 분들이 많을 텐데, 프랑스에 가면은 사실 제가 살아본 적이 없으니 가본 적도 잠깐은 가봤지만 그렇게 길게 가본 적이 없어서 어떤지 잘 모르고, 지금 생각하는 거는 파리 디즈니랜드 가는 거 정도인데 그거 찍고 나면 여러분한테 뭘 보여드려야 되지? 맨날 똑같은 브이로그만 올리면 지금껏 제 채널의 색깔이 좀 많이 변할 것 같고 그런 게 많이 고민이 됐어요. 그래서 아마 프랑스에 가서도 제가 그런 여러분이 좋아하실 만한, 제가 좋아하는 그런 것들을 찾아서 열심히 뛰어다니기는 할 텐데, 아무래도 좀 비중이 브이로그, 제가 생활하는 그런 프랑스의 모습이 좀 더 많이 담길 것 같기는 해요. 내년 2월 달까지는. 그래서 그거에 대한 양해를 조금 드리고, 그래서 9월 달 가기 전까지 부랴부랴 편집해서 영상 재밌는 거 많이 찍어 올려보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 그래서 혹시 여러분이 여러분한테도 프랑스가 그렇게 친숙한 나라는 아니시겠지만 혹시 프랑스 생활 관련해서 궁금하신 거나 보고 싶은 거, 프랑스 문구점은 어떤가요? 이런 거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마구마구 저한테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항상 보고 있으니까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프랑스에 왜 가는지도 궁금하신 분들이 말했나 이거? 말 안 했죠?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텐데 사실 제가 일본 여행 좀 자주 가고 일본 문화 좋아하고 캐릭터 좋아하고 이래서 일본어를 공부하는 사람처럼 보였을 수도 있겠지만 사실 저는 대학교에서 프랑스어를 전공하고 있습니다. 잘하지는 못하지만 좀 뜬금포죠? 저도 좀 뜬금포로 갑자기 오게 되긴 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잘하지는 못해서 이번에 짧게나마 가서 공부를 하게 되었고, 저는 파리에 살게 되는 건 아니고 파리에서 한 2시간 정도 거리에 있는 디종이라는 곳이 있어요. 머스타드 소스가 굉장히 유명한 곳인데 디종이라는 곳에 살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 얘기를 해드리고 싶었어요. 앞으로, 왜냐면 갑자기 제가 한국에 있던 사람이 프랑스에 갔다 이런 거 하면 좀 당황하실까봐 미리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아서 이렇게 제 개인적인 얘기를 처음으로 하는 것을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. 앞으로 좀 더 부랴부랴 해지려고 노력을 해보도록 할게요. 혹시라도 평소에 프랑스 말고도 평소에 이렇게 저한테 궁금하신 거나 아니면은 보고 싶은 것들, 영상으로 보고 싶으신 것들 있으면은 댓글로 어떤 영상이라도 좋으니까 댓글로 담아 이렇게 다 적어주시면은 제가 항상 보고 있으니까 참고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, 정말 힘을 많이 받고 있어요. 그래서 더 여러분의 여가 시간이 즐거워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번에 더 덕내나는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